이거 여수에서 형님이 보내준 마늘인데 마늘이 알토랑처럼 엄청 좋네. 그래서 요거 까가지고 마늘 차 좀 만들어 보려고. 요거를 잘 씻어서 슬라이스 한 다음에 말렸다가 덕금해서 마늘 차로. 그리고 요 껍질은 잘 씻어 가지고 팔팔 끓인 다음에 마늘 껍질물로 오늘은 족욕하는 걸로. 이 알토랑 마늘을 다 잘 깠어요. 마늘 진짜 좋아. 이거 원래 마늘을 깨끗이 씻은 다음에 깠으면 그걸로 바로 삶아가지고 우려내서 하면 되는데 지금 마늘을 씻지 않고 깐 상태가 돼서 요걸 그냥 물에다 씻은 다음에 이제 살짝 삶아야 되겠어요. 이렇게 이게 지금 안 씻고 하니까 물이 이렇게 더러운 물이 나와요. 이거 두 번째 물. 많아가지고 한 주먹 남겨서 다음번에 하려고 냉장고에 넣어놓고 요거 이제 팔팔 끓여가지고 우려낸 물로 족욕을 하겠습니다. 마늘 껍질 삶은 물로 라면 국물을 만들었어요. 이게 마늘 껍질 삶은 물 지금 다 걸러냈어요. 여기서 색이 빠져나와가지고 이렇게 됐어요. 이게 마늘 삶은 물 약간 그 붉은빛이 도네. 이제 저 맹물에 섞어가지고 족욕을, 이 맹물에 이거를 섞어줍니다. 따끈하다. 온도 이따가 켜야 돼. 지금 따끈따끈해. 야, 이거 마늘 껍질을 또 이렇게 할 생각을 했네. 이게 그 껍질에서도 굉장히 많이 우러나네. 양파 껍질도 속살보다 그 껍질에 더 많이 영양이 들어있다 그러잖아. 그러니까 얘도 마찬가지로 그럴 수도 있는 거지. 이렇게 해놓고 버리면은 활용하고 버리는 거니까 좋지 뭐. 이게 오늘은 여기다가 라면을 삶아 먹은 거고 이 국물에 족욕하는 거고.